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소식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일 분 시작합니다. 폭염 때문에 계란값이 치솟고 있습니다. 팔월 계란 산지 가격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기록적인 폭염으로 전국 양계장에서 무려 백육십구만 마리의 닭이 폐사했기에 때문입니다. 여기에 추석을 앞두고 계란 수요까지 늘어나면서 가격 상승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계란 한 판 가격이 최대 천구백오십 원까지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마트 소비자 가격은 팔천 원을 돌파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죠. 여기서 잠깐 끝까지 보시면 더 많은 정보가 나옵니다. 정부는 계란 수입과 비축 물량 방출을 검토하고 있지만 당분간 계란값 안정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장바구니 물가 언제쯤 안정될까요? 세상이 바뀌는 소식, 내일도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매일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일 분 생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